쉴 새 없이 이어지는 포격. 하수구 아래로 몸을 숨겨보지만 거센 포격을 버텨내기엔 역부족입니다. 태국과 캄보디아, 요즘 이 두 나라가 난립니다. 서로 포격과 공습을 주고받으며 교전을 벌이고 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의 중재에 이어 아세안 주도의 중재회의까지 커져가는 갈등을 막기 위한 국제사회의 움직임은 분주해지고 있지만 양국 간의 긴장은 쉽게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갈등, 조금만 더 알고 보면 훨씬 다르게 보일 겁니다. 왜냐하면 이건 단순한 군사 충돌이 아니기 때문이죠.
This is a lose-lose game. You cannot move Cambodia to anywhere. You cannot move Thailand to anywhere.
지금 태국과 캄보디아의 교전 배경엔 국경 분쟁이 있습니다. 양국 국경에 놓인 프레아 비헤아르 사원이 어느 나라 영토에 속하냐를 두고 백 년이나 넘게 영유권 다툼을 이어오고 있는 건데요. 일단 여기까지가 널리 알려진 양국 갈등의 가장 큰 표면적인 원인입니다. 그렇다면 갈등이 반복되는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답은 국경이 아닌 태국 내부에 있습니다. 물론 캄보디아의 사정도 있지만 오늘은 태국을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태국의 정치는 일단 왕정과 군부 이렇게 두 개의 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둘의 관계가 아주 묘합니다. 정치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군부는 언제든 쿠데타를 선택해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독특한 움직임이 있는데요. 쿠데타를 일으킨 뒤 군부가 곧바로 모든 권력을 쥐진 않습니다. 놀랍게도 쿠데타의 주역이 왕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왜 쿠데타를 일으켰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고 왕의 윤허를 구하는데요.
어. 굉장히 독특하네요.
그 순간 무력장악은 불법이 아니라 국가 안정을 위한 합법적인 조치로 인정받게 됩니다. 반대로 왕실의 뜻에 맞지 않는 군부 세력이 권력을 잡을 경우 그 군부의 반대 세력을 통해 왕실이 쿠데타를 부추긴다는 얘기도 있는데요. 이렇게 왕실과 군부는 서로의 권력을 조율하면서 긴밀한 유착 관계 속에 공존해왔습니다. 그러니까 한쪽이 없으면 다른 한쪽도 버틸 수 없는 관계인 거죠. 그런데 이런 구조 속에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탁신 시나왓. 태국 정치를 얘기할 때 이 이름을 빼놓고는 설명할 수가 없는데요. 탁신은 원래 경찰 출신이었습니다. 그런데 통신사업으로 막대한 부를 쌓으며 재벌이 됐고 그 힘으로 정계에 입문합니다. 그리고 결국 총리직에까지 오르는데요. 그런 탁신의 무기는 분명했습니다. 막대한 자금을 바탕으로 한 파격적인 복지 정책. 서민들은 그를 열렬하게 지지했습니다. 그렇게 탁신의 입지는 왕실 그리고 군부와 나란히 설 만큼 커진 거죠.
하지만 이런 변화를 기존 권력자들이 순순히 받아들였을까요?
당연히 아니죠. 게다가 태국에서 왕족이 어떤 존재로 여겨지는지 아십니까?
저는 지금 태국 방콕에 거주하고 있는 강태훈이라고 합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사실상은 뭐 왕이 이제 신 같은 존재라고 보여지고요. 태국에 대한 상징성 하면 또 왕, 그리고 그 왕실이기 때문에 사실 태국인들과 대화를 할 때도 어떤 왕이나 왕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 사진 한번 보시죠. 무릎을 꿇고 있는 이 여성, 왕비입니다.
어?
태국에서는 국왕이나 왕실 인사를 아련할 때 계급이 어떻든 별을 몇 개 달았든 모두 예외 없이 존경의 표시로 무릎을 꿇고 최대한 몸을 낮춰서 예의를 갖춰야 합니다.
어. 왕비조차도. <gasps> 와, 그렇군요.
게다가 왕실의 반기를 들거나 조금이라도 부정적인 발언을 할 경우 왕실 모독죄로 처벌받을 수 있는데 형량이 최대 징역 십오 년. 그런데 이런 왕실 권위에 위협을 가하기 시작한 인물이 탁신인 겁니다. 그는 기득권과 타협하지 않았고 오히려 군부를 자신의 통제 아래 두고자 했습니다. 국왕의 권위를 약화시키려 했던 거죠. 그렇다면 왕실과 군부의 선택지는 하나뿐입니다. 제거해야죠. 군부는 다시 한번 쿠데타를 일으켰고 결국 탁신은 해외로 달아나게 됩니다. 그런데도 그 이후에도 총선만 하면 늘 이기는 쪽은 탁신 가문이었습니다.
음.
탁신의 매제부터 해서 여동생까지 모두 총리 자리에 올랐습니다.
They are not really vote for me, but they vote for Pheu Thai Party and, and my sister. And uh, uh, I may be part of it, but not really, uh, you know, because of the, uh, the, the platform of the party is there.
하지만 계속 쿠데타 등에 의해 탁신 가문의 총리는 해임됐습니다. 그리고 이런 반복이 이십여 년 동안 쭉 이어졌는데요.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왕실과 군부 그리고 탁신이라는 세 축의 권력 다툼을 완전히 뒤흔든 한 사건이 터집니다. 자신감 넘치는 표정의 이 남자, 아, 상당히 미남인데요. 바로 피타 림짜른닷이라는 정치인입니다. 태국 엠지세대의 절대적인 지지를 등에 업고 왕실 모독죄, 폐지 등 왕정 개혁을 전면에 내세워서 혜성처럼 등장한 개혁당의 대표죠. 그는 기존 정치 세력을 제치고 단숨에 원내 제일 당이 되는 대이변을 일으킵니다. 이에 그동안 철옹성같이 굳어있던 왕실과 군부 그리고 탁신의 대립 구도가 완전히 흔들리게 되죠. 그리고 마침내 피타가 총리 취임을 눈앞에 둔 순간 탁신 가문이 결단을 내립니다. 군부와 손을 잡자, 권력을 위해 그토록 꺼려온 적과의 동침을 선택한 겁니다. 그렇다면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When people ask me, how do you feel that you have failed? And I would respond back to them that I won, I formed, and I got blocked. I didn't fail.
I won the election, I formed the coalition, and I got blocked by the appointed Senates.
피타가 내세운 왕정 모독죄 폐지가 입헌 군주제를 전복하려는 시도가 돼 십 년간 정치 활동을 금지당하는 중징계를 받게 됩니다. 아주 잔혹하죠. 결국 다른 탁신계 정당에서 총리가 선출됩니다. 그리고 얼마 뒤 쿠데타로 망명길에 올랐던 탁신이 돌아오죠. 탁신은 다시 정치 전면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한때 쫓겨났던 그가 직접 다시 총리 자리에 오를 순 없겠죠. 대신 그의 딸 패통탄 친나왓이 총리가 됩니다. 정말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태국 정계. 이렇게 다시 한번 왕실과 군부 그리고 탁신계의 정면 충돌 국면으로 되돌아가는 듯 보였는데요. 그런데 이 흐름을 끊어버리는 거대한 한 사건이 터지게 됩니다.
아, 진짜 혼란스럽네요, 정말.
패통탄 총리의 사임을 외치는 국민들, 그리고
ต้องขอโทษนะคะพี่น้องคนไทยทุกๆคนที่รู้สึกไม่สบายใจกับเรื่องนี้ หรือรู้สึกโกรธเคืองนะคะ
사과하는 그녀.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바로 이 통화 내용이 세상에 공개됐기 때문인데요. 들어보시죠.
Hello, can you hear me, Uncle?
Yeah yeah អឺហួត
ได้ยินแล้วนะพี่ม่วน
ហួតចូលមកណា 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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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លឺលឺ
បានលឺបានលឺពុកបាទ ចូលហើយ ពុកចូលចូល ហើយពុកបាទ
그녀가 삼촌이라 부르며 통화한 상대는 놀랍게도 캄보디아의 실세 훈센 전 총리입니다. 그러니까 태국 총리가 백 년 넘게 국경 분쟁을 벌여온 옆나라 지도자에게 전화를 걸어서 삼촌이라고 부른 거죠.
어.
게다가요,
บอกว่าไม่อยากให้ไม่อยากให้ uncle ไปฟังเอ่อคนที่เป็นฝั่งตรงข้าม บอกว่าให้ท่านฮุนเซนน่ะเอ่อเห็นใจหลานหน่อย <laughs> บอกว่าเอ่อเอ่อจริง ๆ แล้วถ้าท่านอยากได้อะไรก็ให้ให้ท่านบอกมาได้เลยค่ะ เดี๋ยวจะดูเอ่อจัดการให้
여기서 말하는 적은 바로 태국의 군부입니다. 자국의 군대를 적이라 표현하고 국경 분쟁 상대국 지도자에게 원하는 게 있으면 말하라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 통화가 유출돼서 태국 국민 모두가 그녀의 속마음을 듣게 됐습니다. 아니, 여기서 분노하지 않을 국민이 어디 있을까요? 패통탄 총리는 국경 갈등이 확대되는 걸 막기 위해서 했던 전략적 대화였다고 해명을 했지만 결국 총리직을 박탈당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계기로 탁신 가문은 태국 내에서 이제 지는 해가 됐고요. 그 뒤로 아누틴 찬위락군이라는 새 총리가 등장합니다. 그는 어떤 인물일까요?
탁신계 그리고 군부 세력, 보수 세력 사이에서 어, 한 번씩 다 속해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대체적으로 원만한 관계를 가질 수 있는 인물이라고 평가가 됩니다. 그리고 실용주의 노선을 걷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정치적 갈등은 잠시 누그러졌고 나라는 비교적 조용해졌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럴 때 민심을 단숨에 끌어올려야 하는데요. 가장 빠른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외부의 적을 자극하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 태국과 캄보디아의 싸움이 다시 일어났다는 분석이 지배적인데요. 그렇다면 태국과 캄보디아의 갈등이 극으로 치닫고 있는 지금 과연 기대했던 만큼의 민심을 끌어왔을까요?
이 의도와는 다르게 민심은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제 태국의 바트화 환율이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물 경제가 너무 안 좋은 상황에서 이렇게 전쟁을 치르는 것이 생각보다 큰 효과를 못 보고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자칫 전쟁이 장기화될 수 있다는 우려입니다. 네, 마지막은 미국과의 관계입니다. 미국의 압박 속에서 갈등이 정리되어야 하는 상황이 놓여 있는 것이 태국의 상황이라서 지금의 상황이 태국에게 의도한 바대로 흘러가고 있지 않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여기에 십일월 말에 대규모 홍수 사태까지 겹치면서 민심은 바닥을 쳤습니다. 결국 현 총리 아누틴은 권력을 국민에게 돌려주겠다는 말과 함께 의회 해산을 선언했고 내년에 총선을 다시 치르겠다고 밝혔는데요.
음.
현재 판세는 탁신 가문, 개혁정당, 그리고 현 총리가 이끄는 기득권 세력으로 삼파전이 예상됩니다. 과연 태국 국민들은 어디에 힘을 실어줄까요? 이천이십육 년 태국의 미래를 가를 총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